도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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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많이 와봤지요, 여기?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도리야, 여기 올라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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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리, 일로 오세요. 들어오세요. 우리 여기서부터는 기저귀 차야 돼가지고 안고 가야 돼. <clears throat> 어머, 귀여워. 아, 발 조심해.
근데 그게 없다.
없나? 어, 없네.
멤버십 가입해야 되는데.
어.
계좌 이체로
메뉴는 <clears throat> 나는 자기, 자기는?
저는 라떼.
따뜻하게 먹어. 어. 나, 나도 라떼. 라, 아이스, 아, 따뜻한 라떼 두 잔 주세요.
따뜻한 라떼 두 잔이요?
네네. 아, 저 죄송한데 유자차 따뜻하게랑 라떼 따뜻하게 주세요.
입장료랑 라떼.
그리고 바깥에 있는
어.
아, 너무 추워.
어, 춥다. 이랬어.
우리 왔어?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팔찌냐. 나오니까 좋아? 강아지도 많고? 쟤랑 놀고 싶은가 봐.
아, 진짜.
약간 무서워하면서.
자기야, 진짜 이거 따뜻하다.
아, 그래?
어, 이게 방한 마스크라는데 방한 겸용이래. 근데 진짜 따뜻해.
음.
아, 이게 사이즈가 다 있어.
아, 대자도 있고?
어, 중자, 대자. 나도 대자를 했었어야 됐나 봐. <laughs>
좀 작은 느낌이야?
아니, 근데 맞아. 딱 맞아서 오히려 더.
음.
도리!
어디야? 도리야! 도리! 도리, 일로 와! 아야야야야, 왔어요.
아이고, 왔죠. 아이고, 왔죠.
또 물고 튀어요.
아우, 정말.
<laughs> 물치, 물치. 도리랑 에너지가 맞는 애는 쟤밖에 없어.
그러게. 자기야, 이게 좋은 게 그- 그게 좋다.
뭐?
일반 마스크는 밖에 나가서 뭐 따뜻한 거 마시거나 밖에 있으면은 추운 날 입김이 해서 여기가 물이 다 차잖아.
응. 응. 맞아, 여기 싹 끼잖아. 응.
이건 천이어서 그게 없어.
맞아. 그리고
완전 편해. 지금 나 그냥 이게 흡수를 하니까 너무 편하다. 계속 쓸 수도 있고. 엄청 부드러, 그치?
나는 이미 입안에 지금 습기가 가득해.
그랬을 것 같아. 그리고 엄청 부드럽고 계속 사용하는 거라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치?
아유, 둘이 또 어디?
얘 무섭나 봐요.
도리야, 도리 없자야? 도리 여기 있자요, 여러분. 도리가 사실 여기 있자요.
하도 뛰어다니느라 <laughs> 정신없어서.
<laughs> 야, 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 안아주라고, 안아주라고. 안 돼, 도리.
안 돼.
근데 안아주면 안 되거든.
이 자식이 너 다 찍혔어 이제. 너 이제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도리, 도리.
이 아이의 모습이에요.
일로 와.
실체야 실체.
도리. 안 돼. 안 돼. 안 돼! 맞지? 도리가 완전 분위기 메이커구만? <laughs> 다른 사람들 가서 저럴까 보다 겁나.
아, 그러진 않지.
안 나. 깡패. 십 분만 있는 거. 안 놀아주니까 지금.
어, 이번, 이번 연도 장갑 없이 살라, 살고 있는데 너무 춥다. 다음 연도에는 장갑을 그냥 빨리.
장갑 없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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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야.
어, 진짜.
올라와, 도리, 올라와. 많이 놀았어? 어?
아, 애기 강아지 없어요.
이제 힘들어?
어, 없어요.
아, 얘, 얘 씹는 게 귀엽지?
아, 귀여워.
<laughs> 복실이, 복실이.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니야. 어?
도리야.
도리야. 다 놀았어? 도리, 재밌어? 다 놀았어? 다 놀았죠?
이게 다 눈 멀겠어요? <laughs> 엄마한테 점프, 점프.
그런, 그러겠, 거겠어요. 아니야, 좀, 어머. 귀여워. 화면에 비친 네 모습. 우리 엄마 추워. 혼자 이렇게 눕고 있을게. 아야.
네.
싫어? 내려가. 아니야? 올라와.
다시 올라갈 거야.
아, 엄마를 또 물면 어떡해.
도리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유자차인데.
그, 그, 사, 대신 그거 사야 돼.
어, 기저귀 사야 돼. 도리야, 들어가면 얌전히 노는 거야.
안,
도리, 여기 나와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복종훈련 해야지, 도리.
도리, 너 나와서까지 복종훈련 하고 싶어?
누가 지지래? 누가 지지래, 누가? 어? 누가 지지래, 도리? 응? 누가 지질했어?
어, 도리야. 얼마 만에 보는 거야? 보지 못했다고 한다. 얌전한 모습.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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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앉아, 앉아.
아구 착해, 아구 착해.
<laughs>
엎드리고 싶은데 앉아를 엎드려를 알고 있는데 지금 얘는 여기를 치는 거 봐.
아이고, 엎드리고 있어. 아, 귀여워. <laughs> 바닥바닥.
엎드려, 도리 엎드려, 엎드려.
둘이 앉아.
앉아. 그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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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오빠한테 앉아. 이놈의 새끼. 색깔 달라진다.
와, 이렇게 재밌게 놀았다. 발바닥이 하얘졌네. 재밌게 놀았어? 갔어, 오늘. 집에 가서 자는 거야.
아니요.
알겠지?
지금 텐션 올랐어요.
씻고 자는 거야. 가자.